핵잠수함, 핵항공모함 저는 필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 필요하지 않다. 우리 영공 카디즈를 침범하거나
가능하지 않죠. 말로 하는 허언이다.
도감청 사건. 오십만 마리 빠져나가니까 텅텅 비었다.
그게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입니까? 국방부 장관한테 고발을 해라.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퍼컷도 치고 훅도 치고.
예, 예.
민주당이 지금까지 북한 핵에 대해서 심각하게 그것을 논하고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고 한 적이 있습니까?
북한에는 김정은 국방위원장, 대한민국에는 한기호 국방위원장.
한기호 국방위원장. 안녕하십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반도에 두 명밖에 없는 국방위원장 한기호입니다. 이렇게 둘 다 전역을 하고 민간인이 돼서 한 사람은 국회에 와 있고 또 한 분은 유튜브 방송을 하시면서 동분서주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로 자랑스럽고 정말로 존경스럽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유. 야, 국방위원장과 유튜브. 유튜브에 대한 평소 생각이 어떠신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실제로 유튜브 방송은 우리 국민들의 생활의 구석구석을 짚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더 많은 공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국방 분야도 사실은 국민들이 알아야 될 부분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이 소홀히 다뤄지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도 좀 다뤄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예. 예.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논의되는 한국형 핵 공유에는 우리나라가 적극 참여하는 방안이.
의제에 우크라이나 관련 현안이 포함됐다고.
전문가들은 벌써부터 얻을 것이 하나도 없다며 비관적인 전망을.
대통령께서 이제 미국 방문이 이제 시작됐지 않습니까? 최근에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미 의회 청문회에서 야, 북한의 핵능력은 한미일을 전부 다 타격할 수 있는 그런 세컨 스트라이크 능력을 완전히 갖췄다.
It's clear that he is, in the last, you know, uh, year plus, he has demonstrated a whole bunch of different capabilities, all of which um, could lead to a second strike capability. I mean, he is clear.
이번 정상회담의 기본적인 결론, 결과, 성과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확장 억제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핵심이 북한의 핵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게 가장 핵심이죠.
대응하느냐. 음. 예.
그러면 연합사령관이 얘기한 것도 사실인 것이 북한이 핵실험을 여섯 번 했어요.
음, 그렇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을 투하한 미국이 핵폭탄을 투하하기 전에 핵실험을 몇 번 했습니까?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예, 한 번. 예.
한 번 하고도 두 발을 성공했어요.
그렇죠. 예.
그럼 북한이 여섯 번 핵실험을 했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차 대전을 종전시킨 미국의 핵무기도 한 번 시험하고 두 발을 성공했는데 여섯 번 시험했으면은 다양한 품종을 가졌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제 몇 발이나 가졌느냐?
그렇죠.
연구기관마다 다르지만 어, 많은 연구기관에서 통상 팔십 발에서 백 발을 얘기합니다.
음. 음.
그러면 단일 품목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봐요.
음.
그러면 북한이 그들이 얘기한 전술 핵무기는 대한민국에 쏘기 위한 핵무기고, 전략 핵무기는 아이씨비엠에 얹거나 그 에스엘비엠에 얹어서 대륙간 탄도탄을 쓸 거기 음.
그렇죠. 예. 음.
때문에 다양한 품종의 핵무기를 가졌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쭙고 싶은 것은 확장 억제의 핵심인 핵추진 항공모함, 핵추진 잠수함, 이거를 면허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성과, 이번 정상회담 성과로다가 우리가 갖고 올 수 있을까요?
아마 그건 해당 안 될 겁니다. 핵연료에 의해서 추진되는 잠수함이 현재 상황에서 필요하냐? 저는 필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 필요하지 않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네. 핵 잠수함, 핵 항공모함, 이거는 핵 원자력을 가지고서 동력을 쓰는 것이지 항공모함에 핵무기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 앞에 얘기될 게 항공모함을 가져야 되느냐 안 가져야 되느냐, 이게 먼저 논의가 돼야 되고,
음. 요새 이슈가 되는 것은 핵추진 잠수함 생산 문제가 대우조선의 능력이라든지 원자력의 능력상 우리나라가 그런 그 기회를 가질 수 있겠다는 의견들이 유튜브상에 많이 돌고 올라와요.
잠수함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러면 이제 일본이 왜 핵 추진 잠수함이 없습니까? 일본은 이 차 대전 이후에 내부에서 심각한 논의를 했어요.
음.
우리가 어떠한 잠수함을 가질 것이냐.
음.
근데 일본 스스로 우린 핵 추진 잠수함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다른 엔진과 음. 다른 배터리 시스템으로 가는 게 십오 일 동안 물속에 있다.
예.
그러면 작전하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당면하고 있는 적은 북한이거든요.
그렇죠.
대한민국 잠수함이 태평양 나가서 작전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잠항 능력으로 봤을 때 일주일 이상 물속에서 나오지 않고 작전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더 이상의 필요하냐는 것을 물어봐야 돼요.
음.
태평양 가서 작전한다면 핵 추진 잠수함이 필요하겠죠.
음.
그래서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핵 추진 잠수함을 이제 갖는 거지만 호주도 어, 일반 재래식 잠수함을 가질 겁니다.
음. 음. 예.
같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돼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는 그 고비용이고 이거 한 핵 추진 잠수함은 미국이 동맹 관계니까 미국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우리는 어, 재래식 형태의 핵이 아닌 추진 잠수함을 가짐으로써도 충분히 한반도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과욕을 부리는 건 오히려 아니죠.
과욕이다. 예.
요 한 일, 이 주 어간의 도감청 사건, 탄약 오십만 발 대여, 그다음에 로이터 통신 대통령님의 그 인터뷰, 그다음에 러시아, 중국의 그 강력한 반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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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몇 가지 직접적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하십시오. 네.
우선 그 러시아가 반발하고 있는데 러시아가 혹시 그 군사적 대응으로 갑자기 그 우리 영공 카디즈를 침범하거나 블라디보스토크 극동함대는 살아있지 않습니까?
예.
잠수함이 싹 한반도에 위협을 가할 수 있다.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죠.
왜 그러십니까?
왜냐하면 실제로 러시아와 중국이 과거에 우리나라에 대해서 했던 발언을 보면 이것이 실효성 있는 얘기냐 아니면 허언이냐.
음. 음.
제가 봐서 사드 배치 같은 경우는 물론 처음부터 사드에서 중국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배치하지 말라고 했죠.
음. 음.
그러나 우리 방어 수단으로 사드를 배치하는 것인데 군사적인 대응을 중국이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러시아도 마찬가지로 말로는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나 군사적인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러시아 잠수함에 대해서 군사적으로 대응할 능력이 없나요?
예, 예.
우리도 있죠. 그러면 그걸 감수하고 러시아가 하겠느냐.
음.
이거는 국제적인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지금은 뭐라고 봐야 되냐면 말로 하는 허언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새 이제 그 지금 좀 팩트 말씀을 하셨는데 유튜브 상에 보면 일부 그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이제 탄약 오십만 발 대여 문제에 대해서,
이번에 빼낸 게 어디냐면 충청도에 있는 탄약창이에요. 지금 그 탄약고 빈 거야. 주한미군이 한반도에 저장하고 있는 전시비축탄, 이 탄을 우크라이나로 주한미군이 빼돌리기 시작했다.
그럼 지금 한반도 안에 탄약이
없어.
물론 저도 군수사령관 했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칠십, 팔십 퍼센트 잘못된 그 팩트에 맞지 않는 얘기다. 탄약창이 텅텅 빌 리도 없고 그런 위기를 조장하는 이런 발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제가 여기서 이제 비밀을 얘기할 수도 없고 하지만 우리가 전쟁이 났을 때 쓸 탄약을 저장하고 있는 게 그 오십만 발이 전체에 뭐 얼마가 비었다는데 그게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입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거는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아니, 명확한 거짓말이죠.
제가 생각할 때는 따져보니까 오십만 발 곱하기 사십 킬로그램 하니까 이만 톤이더라고요.
예.
이만 톤인데 우리가 보관하는 양이 아마 그 몇십 배 정도 될 것이다.
예, 예. 아, 그렇죠. 얘기를 할 수 없는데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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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우리가 전체 물량이 이만한데 오십만 발은 전체 얼마다라고 공개를 못하니까 그걸 이용해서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아주 사악하다고 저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부분은 제가 봤을 때 확실히 너무 국민, 음, 불안을 조장한다.
국방부 장관하고 어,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국방부 장관한테 제가 요구한 거는 고발을 해라.
이거는 어, 그냥 놔두면 국민들을 오도해서 국방 안보를 해치는 행위이기 때문에 국방부에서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팩트가 아닌 것을 얘기한 것은 정확하게 허위사실 공표로 고발을 해라. 물량 전체의 몇 퍼센트다고 얘기하는 순간, 또 우리 국내에서 생산 능력이 얼마라고 얘기하는 순간 이게 이제 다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국방부도 고민하는 게 허위사실인 줄 알지만 고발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어, 잘 들으셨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미군 같은 경우 월 단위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약 생산량이 현재 만 이천 발입니다. 이거 이만 발로 늘리고 조만간에 아마 칠만 발까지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시중에 떠도는 지금 빼낸 오십만 발을 채우는데 삼 년이 걸리고 오 년이 걸리고 이런 것들은 간접적으로 봤을 때 사실이 아닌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미국은 이제 생산량이나 이런 게 일정 부분이 사실은 오픈되어 있지만 우리는 지금 풍산과 한화에서 생산하고 하는 양이 네.
예.
얼마라는 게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공개해서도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음. 실제로 전시가 됐을 때 백오십 밀리미터 포병이 몇 개 대대가 들어옵니까? 그리고 그들이 쏠 포병 탄약을 생각하면 실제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포병 숫자로 계산하면 미군은 소수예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주력인 한국 포병이 쓰는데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문제가 없거든요.
음. 음.
공개된 정보 일부를 가지고 지금 미군 것만 가지고 퍼센트를 따지는데 이건 의도적으로 그런다는 거죠.
음. 추가적인 질문 하나 더 드리면, 전 지난번에 국민의힘 단독으로다가 북핵 대응 티에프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고 십이월 말부로 제가 알기로는 마지막 결과 보고서를 채택하고 해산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북핵특위는 군사기지 위주로 돼 있는 북한 미사일 대응이 국민을 방어하는 방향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존의 삼 축 체계는 사이버전 능력을 더해 사 축 체계로 개편하고 국가안보실 삼 차장 신설을 제안한다는 내용도 담았습니다.
아, 북핵 대응 티에프를 여야 합의로 만들고 국회 차원에서 뭔가 대응 방안들이 좀 만들어지기를 국민들은 바라는 측면이 많은데 국힘당 단독으로 최종 결과 보고서를 채택하고 종결됐다. 이 부분이 사실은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어, 북한 핵에 대한 대응을 얘기한다면 여야 합쳐서 만들 수가 없냐 이렇게 네.
예, 예, 예.
얘기하셨는데 민주당이 지금까지 북한 핵에 대해서 심각하게 그것을 논하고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고 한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음.
그러면 민주당은 북한 핵에 대한 대응 특위를 만든다고 했을 때 제가 알기로는 동참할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거 인정 안 하세요? 동참할 음. 사람이 없죠.
아. 그,
결국은 우리 당에서밖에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북한의 핵의 위협은 계속 고조되기 때문에 특위를 만들었고 음.
음.
특위에서 다양한 대응책을 이제 방안을 만들었지만 국회가 그 방안을 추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최종 보고서를 만들어서 대통령실에 이제 보냈죠.
음, 음. 음. 음, 음.
보내고 우리 당 수뇌부에게 브리핑을 하고, 그리고 일부 내용은 국민들에게도 알렸지만 그 안에 수록된 내용 중에 상당한 부분들은 사실 비밀에 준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국민들한테 공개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한미 동맹에서 북한 핵에 대한 가시적인 대응, 확산 억제라는 일반적인 용어가 아닌 구체화된 행위가 포함돼야 된다.
음. 음, 음, 음. 아, 다 공개가 안 된 거네요. 아, 어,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했고 대통령실에도 공감하고 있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연구기관에서도 그런 제안을 해서 요번에 대통령실에서 어, 실제로 한미 회의하면서 별도의 물건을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군인 출신이기 때문에 요구한 것을 이렇게 요구했죠.
음, 그렇죠. 음,
작전계획 오공일공 부록으로 만들든지 별도로 핵 대응 작전계획을 만들어라.
어, 예,
그 정도는 해야 우리가 가시적이라고 하지, 그냥 북한의 전략 자산들만 전개하는 것만 가지고는 국민들도 쇼라고 볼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정확하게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하면서 별도의 문건을 만들겠다 이렇게 공개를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핵에는 핵으로 대응한다는 구체적인 명문화된 내용이 이번 정상회담 결과로 나올 수 있다 하는 내용이 뉴스로 뜨더라고요. 근데 지금 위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작계상에 포함하는 더 강력하고 구체적인 안을 국회 차원에서 정부에 제안을 하셨네요.
네. 그렇죠. 얼마 전에는 제가 나토 사령부를 갔다 왔습니다.
예.
어, 핵심은 어, 나토 지역의 핵 공유를 하고 있는 시스템을 가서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쓰면 좋겠는가 이런 것 때문에 나토 사령부에 가서 나토 미국 대사도 만나보고 나토 부사령관도 만나고 거기에 핵 전담하는 팀들도 만나고 많은 얘기를 나누고 왔습니다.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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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구체화된 계획이 되어가는 걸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음. 아, 근데 여기서 꼭 하나 질문하고 싶은 게 북핵 문제, 이 사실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대한 문제들 아닙니까?
네.
이걸 그런데 오 년 단위 정부가 계속 교체되다 보니까 수시로 정책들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권의 교대에 상관없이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는 북핵 대응 기관이나 팀이 편성됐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민주당에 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 여야 합치가 그렇게 힘듭니까? 왜 이렇게 그렇게 힘들죠?
아니, 당연히 힘들죠. 정당의 목표는 어, 정권을 가져오는 겁니다.
예.
정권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어퍼컷도 치고 훅도 치고 스트레이트 쳐서 다운시켜야지 정권 가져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말로는 안보에는 여야가 없다 그러지만 말이 그렇다는 거죠.
예. 안보에는 여야가 있습니까?
말이 그렇다는 거죠.
<laughs>
<laughs> 제가 더 이상 발언을 하면 위험수위를 넘는 것 같아서 어, 안보에는 여야가 없다라고 말은 한다. 이렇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안보에는 여야가 없다는 걸 말로는 한다.
예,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일부 그 인터뷰를 중단하고 이 부로 넘어가겠습니다.